안녕하세요. 오늘도 만들기 간편하면서도 맛있고 영양가 좋은 요리를 하나 가지고 나왔는데요. 오이가 정말 많이 싸졌죠? 그래서 오이 반찬을 많이 해 먹어 보려고요. 보통 저도 오이를 요리할 때 뭐 고추장이라든가 고춧가루, 뭐 간장 이렇게 해서 많이 무쳤는데, 오늘은 소금으로만 해서 샐러드로도 드실 수 있고 반찬으로도 드실 수 있는 그런 요리를 해볼 거예요. 이 오이는 식초물에 담가서 한 이, 삼 분 정도 뒀다가 씻어서 물기를 잘 닦아서 이렇게 준비해 놨어요. 오이의 이 끝부분은 좀 쓰니까요, 좀 잘라낼게요. 오늘 요리의 팁은 오이를 꼬들꼬들하게 만드는 게 팁이거든요. 그러기 위해서는 이 오이를 얇게 썰어줘야 되는데요. 칼로 그게 썰기가 힘드신 분들은 저처럼 그냥 채칼로 이렇게 썰어주세요. 왜냐면 요 정도 보이시나요? 요 정도. 뭐 좀 이거보다 두껍게 썰으셔도 상관은 없는데요. 이렇게 하시면 더 꼬들꼬들 맛있더라고요. 이렇게 보시면 얇게 썰어졌죠? 이거를 한 티스푼 소금을 넣고 절여줄게요. 이렇게 좀 약간 쪼물락쪼물락 해놓으면 시간을 좀 줄여서 절일 수 있거든요. 지금 십 분 정도 절였더니 이렇게 물이 나왔어요. 그러면 이 물을 짜줄게요. 이 짤 힘이 없으신 분들은 이거 이렇게 싸갖고 위에다가 무거운 거 올려놓으시면 물기가 없어지거든요. 그렇게 하셔도 좋으세요. 저도 손 아기 힘이 별로 없어서 그런 방법을 많이 쓰고 있어요. 비틀어서 짜면 모양이 흐트러질 수 있으니까 꼭꼭 누르는 느낌으로 짜주세요. 정말 간단해요. 껍질 벗긴 들깨가루 하나, 둘, 들기름 한 큰술 이렇게 해서 조물조물. 오이를 이렇게 해서 무치니까 정말 고급지고 맛있더라고요. 굳이 뭐 감칠맛 낼 걸 뭐를 넣지 않아도 충분히 맛있어요. 비건이신 분들 그 오메가쓰리 보충하는 거 정말 어렵다고 많이 하시잖아요. 이 들기름하고 들깨가루 많이 드셔주시면 좋으신데요. 요즘 제가 소개해드리는 이 들기름, 들깨가루 이용해서 하는 요리 많이 해서 드시면 오메가쓰리도 많이 섭취하실 수 있으시고, 그리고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.
이 들깨 볶은 거를 톡톡톡톡 뿌려주세요. 요즘 봄에 입맛 없으시잖아요. 한번 만들어 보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